웅차. 여기는 넘어가면 또 뭐가 있으려나요? 티비 있고, 티비 있고. 어? 어? 어, 저기 있구나. 식스 저기 있구나. 어, 식스 지금 구해줄게. 어떻게 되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땡기면? 땡기면? 땡겨지는구나. 어, 어, 아, 쟤 또 나왔어. 어? 뭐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또 도망가야 돼? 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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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덤벼, 덤벼. 일로와. 덤벼. 일 대일 떠주마. 우라, 에? 휘두러지지도 않네. 그럼 이게 아니었다는 거야? 일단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얘네끼리 구하는 건. 음? 얘랑 싸우는 게 아닌가 보네요. 뭘, 아, 문을 뿌개라고? 바보짓 했구나. 우리야. 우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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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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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번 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도끼도, 도, 도끼, 도끼 필요 없는 것 같아. 빨리 달려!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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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넘어오지 못하겠지? 여기는 틈사이 좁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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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식스 또 못 구했네요. 아, 정말. 어디로 가, 뭐야, 여기는 또. 어? 어? 그래? 에, 위에 있는 거야? 여기 지나도 돼? 아니, 올라가야 되나, 여기로? 일어나지 않는 거 보니까 올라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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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삐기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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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삐, 뭐야. 나 없어. 나 없어. 나 공기. 에이! 어? 잠깐, 얘 얼굴 보일 것 같은데? 얼, 얼, 얼굴이, 얼굴이, 얼굴. 아, 미묘하게 안 보여. 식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얼굴을 기억 안 보여주네요. 키드도 안 보여줬구나, 그러고 보니까.
어? 여긴 또 어디야? 예? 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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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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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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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다, 온다, 온다. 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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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거기서 제자리 점프를? 으예. 이거부터 준비하자, 빨리. 너무 준비하는 시간이 늦었어. 이렇게 한 줄쯤 넣고 점프해서 워프하지 마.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그대로 있어. 좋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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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에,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식스는 어쩌고, 식스는 어쩌고. 와! 예, 식스는 어떻게 근데 그럼? 어? 모노, 식스 어떻게? 식스 그럼 겨우 탈출했더니만 <coughs> 식스 겨우 탈출했더니 다시 잡힌 거야? 뭐니 대체? 왜 갑자기 지하철? 오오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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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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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점프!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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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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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이! 좀 반칙이라 생각하지 않니, 워프는? 워프는 좀 아니지. 아, 워프하지 말라고. 아, 정말, 정말. 밑으로 어떻게 안 숨어지나? 저기 밑에 틈 사이에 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모험은 하지 말자. 달려, 달려, 달려. 에, 에, 에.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 문 다시 닫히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살짝 부딪혔더니 거기에 그대로 잡혀버렸네요. 아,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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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순수한 액션성은 너무 어렵다고, 나한테. 으아. 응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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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슬라이딩, 슬라이딩이 안 돼, 맨날. 이거 뭐야, 레버 뭐야. 어, 어, 됐나 보다, 됐나 보다. 근데, 너무, 너무, 모노, 식스, 버리고 하는 거야?
오! 뭐야, 죽은 거야, 설마? 아우, 얘네 아무리 생각하지만 몸이 너무 튼튼한 것 같은데. 떨어지는 걸로 죽는 게 더 이상한데, 니네들? 그 충격 받고도 살아있으면은, 아, 그래도 타격은 받았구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뭐, 뭐가 김이 펄펄 나는데? 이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잠깐, 미안해. 이쪽부터 먼저 갈게. 이쪽 밑에 뭐 있어 보여서. 미안해. 아, 아무것도 없었구나. <laughs> 분위기 방, 망치기 좀 미안한데. 아, 아, 안 나와줘, 안 나와줘. 아까 식스 그림자 같았는데, 결국 그거. 아, 식스 그 어디 갔어? 아, 아까 쫓아갔어야 되나 보네. 식스 그림자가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아래? 거기서 놀고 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응? 식스가 어디인지 가르쳐주는 건가? 응? 뭐야? 이 뭔가 일 탄 라스트 같은 이런 전개는? 일 탄 라스트에도 이렇게 계단 올라가고 끝나지 않았나? 응? 아닌가? 다음 챕터로 가는 건가 그냥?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모노 모자로 바꿀 걸 그랬나요? 종이 모자? 어? 아, 아직 끝이 아니구나. 에? 잠깐, 분위기 노래 이상해, 노래 이상해! 아닌가? 괜찮나? 아, 아래? 아래? 안 움직여지는데? 에? 뭐야? 어? 안 움직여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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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은 왜 흔들려? 어? 포기했어? 어? 모자를 벗었어? 어? 무슨 전개야? 어? 뭐야, 너도 각성하는 거야? 일 탄의 걔랑 마찬가지로 각성하는 거야? 아, 일 탄의 식스랑? 일 탄의 식스도 이렇게 해서 그 흑수에서 각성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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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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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키만 눌러지는데 뭔가? 에? 에? 뭐 어쩌라는 거야? 에?
에? 에? 뭐야, 모자 벗고 무슨 특별한 힘이 있어서 일 대일 뜨는 거였어? 뭐 어떻게 조작해라는 거야, 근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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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테레비에 주파수 맞추듯이 그렇게 하는 건가? 주파수 맞춘다고 그래야 되나? 테레비를 하면 하듯이? 지금 뭔가 손바닥 위로 있었는데? 손바닥 위로. 오른쪽으로. 어, 맞구나. 왼쪽으로. 리듬 게임이니? 으차. 리듬 게임 치고는 허접하지만. 어디, 이번엔? 왼쪽. 오른쪽. 왼쪽. 너무 쉽잖아. 오, 건물이 무너져요, 파동으로. 이게, 이것이야말로 바로 사이코기네시스를 쓰는 능력자들의 싸움인 건가? 여파로 저렇게 건물들이 다 무너지는. 끝이야? 한 판 더 있어? 끝이야. 어, 끝인가 보네? 너도 이제 염동력의 능력자가 됐구나. 응? 에? 어떻게 하라고? 어? 아, 또 방향키가 움직여지는구나. 응? 앞으로 가라는 건가? 응? 잠깐, 네가 건물 무너뜨리는 거야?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에? 어? 에? 에? 뭐 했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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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한 거야? 건물을 땡겨온 거야? 에? 야, 모자 벗었으니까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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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얼굴. 이게 안 보이네. 참, 염력으로 땡겨오는 이런 무식한 짓을 하다니. 여기 들어가면은, 그러면 식스를 이제 데려올 수 있으려나? 어디야? 응? 아, 이 챕터가 끝인가 보구나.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중인가 보구나.
이제야말로 저 문의 비밀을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음, 어우, 자동으로 열리네, 이제. 여기 안에 혹시 식스도 대기하고 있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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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무중력 같은 공간은? 너 이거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이렇게 구겨져 있니? 에? 그냥 저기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왜, 왜, 왜 닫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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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은? 이쪽 가까이 가면 열리나? 이쪽이야? 음, 문을 왜 닫고 이쪽을 열어주는지 모르겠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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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가다 보면은 거기에 식스가 있으려나요? 음, 어? 무슨 원피스에 나오는 그 문문열매인가? 맞나? 그걸로 이동하는 것 같이 되네요. 그런 식으로 워프해오고 있던 거, 그럼? 그 나쁜 놈? 깜정이? 에? 돌아가야 되는 건가? 에? 아, 이 소리 나는 데로 가야 되는 건가, 혹시? 여길 들어가는 게 길이 아닌가요? 응? 지금 세 번째 들어가보니까 갑자기 찌지직한 거 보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두 번 가고서는 두 번 가고 왼쪽으로 한 번 가면 되는 건가? 맞나? 아, 이번엔 또 왼쪽에 소리에서 소리가 들린다. 이게 맞는 거? 오, 맞구나. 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또? 음. 이런 데로 들어가면? 에, 다시 해야 돼? 아, 바로 다행이다. 여기구나. 여기가 소리가 좀 뭐랄까 크게 나긴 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어, 여긴가 보다. 결국 식스 찾으러 가는, 어딜 가는 거니 대체? 식스 찾으러 가는 거 맞아?
미묘하게 요, 요, 뭘까, 몸에서 파식파식 일어나는 요 것이, 어? 왜 안 열려? 여기, 여긴데? 땡기는 건가? 아니면 여긴가? 아, 저쪽이 열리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아, 어, 여기다, 여기다. 에, 꽁꽁 눈 순찮네, 이씨. 어디야, 또? 여기야? 막대기에 뭐가 가려져서 안 보여. 나 어디 있어? 애초에 나 어디 있어? 여기 아닌데? 여기도 아닌데? 이쪽 넘어갈 수 있나? 흠, 물이네. 여기도 안 들리는데? 애초에 첫 번째 선택지에서 틀렸나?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닌데? 음, 아까 여기 건너뛰다가 실패했는데 이게 뭐가 되나? 여기 타고 올라가지나? 아, 아, 굳이 이걸 해놨어야 됐어. 정말. 그냥 애초에 연결해 놓으면 되잖아. 굳이 이거를 한번 해놔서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지? 라는 그런 걸 한번 했어야 됐나? 어, 여기다. 자네가 보이네. 어, 드디어 왔다. 아. 오, 뭔가 음악이 마지막에 다다가는 느낌이. 어, 뭐야, 뭐야. 뭔 삐지지가. 응? 저기도 뭐가 있는데? 여긴 뭐야? 아, 여긴 아니라고? <laughs> 여기에 뭐가 있으려나요? 왜? 문이 왜 닫혀? 응? 뭐야, 왜 자동으로 돌아가는 오르간이 있어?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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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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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왜 저래? 에? 에? 식스? 에?
왜 이렇게 됐어? 응? 가까이 가도 되는 건가? 어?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뭘 감추네? 가까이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식스 왜 그렇게 됐니? 응? 응? 아무것도 안 되네? 아, 부르라고? 에? 다시? 응? 식스 너 왜 그렇게 됐니? 원래 좀 무서운 애긴 했는데 진짜 무서워졌네? 에? 아무것도 안 되는데 불러도? 음. 멀리서 불러야 되나? 아, 멀리서 불러야 되는구나. 에? 아, 나왔구나. 에, 에, 에?